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칠게를 가져왔습니다. 칠게로요. 칠게 간장게장을 담그려고 합니다. 담기 전에 생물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어요. 한 4일에서 7일 정도 숙성시켜야 되니까요. 제가 담궈서 올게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간장 칠게장과 칠게튀김을 준비해봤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요즘 칠게가 제철이잖아요. 그래서 생물을 주문해서 이렇게 칠게장을 처음으로 만들어 봤는데요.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